기존에 모노타일, 모노클래식 타일이 이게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 타일들 가지고 제 저 벽면이 너무 지저분하고 저기 보면 깨진 데도 좀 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 벗겨진 데도 있잖아요. 야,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약간 벽면에 이게 옹벽한 게 저렇게 막 갈라지고 안에가 막 이렇게 됐거든요. 이거는 이게 원래 저희가 이제 들어왔을 때부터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런 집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파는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? 그리고 이 외벽 중에 이 드라이비트 마감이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화재에도 취약하고 한 거예요. 그 대신 제일 싸거든요. 그래서 제일 싼 걸로 지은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원주택 분양받고 뭐 이렇게 하실 때 이 외장재나 뭐 이런 거 전혀 모르시고 야, 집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이게 제일 드라이비트가 사실은 보기에도 별로 예쁘지도 않고 내구성도 좋지도 않고 저렇게 하자도 많고, 그런 게 이 드라이비트 벽면이에요. 그래서 저희 저쪽도 이제 일부는 그 파벽돌이든 다른 그 외장재로 좀 바꿀 생각이고요. 뭐 돈이 들어가겠죠. 그렇고 제가 이것도 너무 지저분하고 보기 싫어가지고 <laughs> 군데군데 시간 나는 대로 이런 거 파벽돌 사다가 붙이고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게 2년 전인가 사놓은 드라이픽스라는 건데 이게 되게 시멘트 같은 역할을 한대요. 그래서 파벽돌 붙이거나 할 때 그 뭐 타일 붙이고 할 때 사용하는 건데 그 세라픽스인가 하는 거는 실내에 쓰는 거고 이 드라이픽스는 더 강해서 외부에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드라이픽스를 사용해서 요거를 그 남은 게 있어가지고 옆에다 이렇게 한번 시범적으로 붙여볼 거예요. 그래서 처음 해보는 건데 파벽돌 붙이는 거는 제가 실내에 저번에 한번 해봤었는데 진짜 <laughs> 약간 좀 이상하긴 해도 그래도 해놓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물 붓고, 근데 이거는 꼭 이거를 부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번 할 때도 그냥 사실은 물 붓거든요. 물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기다 붙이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이거를 반죽을 해서 어떻게 하는 많이 넣고 반죽을 또 크림 같아요, 크림. 이렇게 해서.
이게 약간 좀 <laughs> 어설픈 데도 있죠. 역시 보니까 나중에 틈 같은 데가 이렇게 벌어지고.
3단도 시멘트로 해야 되겠어. 시멘트. 왜냐면 공간이 붕 떠가지고 지금 딱 노치되지 않아서 시멘트로 채워가면서, 시멘트하고 모래는 저거 채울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저걸로 한번 뒤에를 채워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골프 연습하고 와서 마저 하겠습니다. 야, 물청소하니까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 제가 오른쪽에 드라이비트만 이렇게 테두리를 어설프지만 모노레일, 모노레일, 모노, 모노, 뭐냐? 이게 뭐야? 모노클래식 타일. 예. 이 모노클래식 타일로 작업을 해서 이쪽을 했더니 이게 또 이쪽 왼쪽에 욕심이 생기네. 아마추어지만. 예, 그래서 왼쪽은 이 벽면이 평평하지 않아서 뒤를 시멘트를 채워가면서 작업을 했어요. 군데군데 좀 이게 벽돌 자르는 게 확실히 없어가지고 좀 어설프긴 한데 약간 틈도 보이고, 예, 그런 대로 근데 전에 지저분했던 것보다 훨씬 깨끗해졌어요. 이렇게 주위도 정리해주고, 야, 여기 예뻐졌다. 역시 화단은 이 테두리가 예뻐야 돼요. 현무암 인공석도 정리를 하고, 이렇게 수선화하고, 붉은 조팝이랑 꽃잔디랑 칸나 이렇게 어우러져서, 예, 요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야, 정말 깨끗해졌다. 그죠? 저 뒤에가 지긋지긋한 드라이비트 보세요. 저 옆에 드라이비트 저 얼마나 지저분한가. 조금 어설프긴 한데, 야, 그래도 이것도 훌륭하다, 아이디어. 수평이 안 맞는데 뒤에 시멘트를 채워가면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했어요. 그리고 하는 김에 이쪽도 했는데 이건 좀 뭔가 이상하지만, 예, 파벽돌로 그냥 위에 놓고선 저 위에 화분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. 네. 저 안쪽이랑 이제 나중에 좀 파벽돌로 더 사다가 작업을 할 수 있는, 이제 경험이 생겼으니까 자신감이 좀 생겼고요. 짜잔, 오늘 미션 완성!